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입니다. 약간 시간이 남아가지고 예, 영상을 하나 또 올리는데요. 지금 컴퓨터가 상당히 힘들어 하거든요. 노트북이라 예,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게 요 왼쪽 마인크래프트 최신 버전 일 점 이십일 점 일 이렇게 떠 있는데, 이 화면 주변을 캡처해서 오른쪽으로 지금 복제를 해놓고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요 왼쪽 화면은 상당히 부드러운데 오른쪽은 뚝뚝 끊기죠. 일 초마다 한 번씩 업데이트 되거든요. 그리고 지금 파이썬이 내부에서 지금 작동하고 있는데, 파이썬 코드를 제가 어떻게 만들었냐면 객체를 찾는 거예요. 어떤 객체를 찾냐? 좀비를 찾으라고 해놨거든요. 어, 근데 이제 뭐 나름 다른 것도 다 찾아요. 말이다, 뭐 이게 person이야? 이거 좀비 썩은 고기인데 예, 좀 오류가 있죠. 이게 지금 알고리즘의 한계긴 하죠. 아직 학습이 덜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잡다한 것들 다 검출하는 것보다 이것이 낫죠. 아, 잠깐 좀 너무 많은데 계속 생성돼서 게임 룰을 좀 바꿀게요. Do mob spawning. 아, 오랜만이라 생각이 안 났어요. Mob spawning false. Kill, 아유, 킥이 아니라 kill. 모든 entity 타입은 플레이어였나? 플레이어. 예. 야, 지금 컴퓨터가 힘들어하니까 저도 아주 당황스럽고 빨리 해야지 되겠다는 생각밖에 없는데 일단은 다 지웠고요. 어, 요 객체 오른쪽 화면에 부, 아, 보트라고 안-, 나오네. 이것도 이제 뭐 알고리즘의 한계죠. 지금 좀비를 딱 생성하면 막상 좀비는 인식을 못한다는 게 문제인데, 어, airplane? 저 하늘에 비행기가 있다고? 오이, 말, 벤치? 의자처럼 생기긴 했네. 예. 잘 학습시키면 되긴 하는데 아직 좀 부족해요. 지금 타임 세트 밤이, 밤이, 밤이 뭐죠? 물론 아니, 밤이 나이트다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밤이 시간적으로 지금 만 삼천이죠. 만 삼천이니까 만 정도 해볼까요? 어, 밤이 만, 살짝 어둑한 밤. 예, 요러면 좀비가 안 죽지 않을까요? 아, 죽네.
예, 요 정도면 이제 좀비가 안 타요. 그리고 분명히, 아, 요 얘기를 해야지 되겠네. 이 정도 성능이면 뭐 잘 안 된다고 봐야지 되겠네요. 아쉽지만 약간 부족한 그게 있어요. creeper는, creeper는 어떨까? 판다는 어때? 오실로. 이것 좀 몇 개 좀 해볼게요. 닭, 이런 것들. 닭은 좀 인식을 하지 않을까? 어, 체어? 체어 같이 생겼네. 진짜 옆에서 보니까. 어, 예. 좋고. 어, person으로 나오네. 판다는? 판다는 잠깐 뜨긴 했는데 잘 안 나오고, creeper도 안 되고. 얘네들이 좀 가만히 서 있는 애들은 잘 인식이 안 되거든요, 원래. 좀 이따 어떤 알고리즘 썼는지는 설명을 할게요. 얘네들이 움직여야지 객체로 인식하고 차, 뭐 알고리즘이 추적을 하는데 가만히 서 있어서 판다. 판다가 나와야지. 어, traffic light. Suitcase? Suitcase처럼 생겼네, 판다가. 아, 이 정도가 이제는 기본적인 YOLO 알고리즘입니다. 지금 쓴 게 YOLO고요. YOLO가 이제는 대표적으로 예, 움직이는 객체를 탐지하는 알고리즘이거든요. 어, 그림판에 이거 그림판이 난가? 어, 여기다가 텍스트를 쓰면 되죠. 이게 컴퓨터가 좀 힘들어하는데 지금 쓴 거는 YOLO고요. 예, 요게 이게 객체를 탐색하는데 아주 빠르게 하거든요. 빨라서 좋은 거죠, YOLO는. 예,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잘 안 움직이는 creeper 같은 애들은 잘 인식을 못하고, 좀비도 좀 움직이면 되는데, 예, 좀비라고 감지를 못하는, 요건 이제는 학습을 더 시켜야지 돼요. 예, 요런 것들은 학습의 문제고, 학습의 문제고, 학습을 다 시키면 마인크래프트의 모든 객체들 탐지 당연히 가능하죠. 예. 이거 외에 YOLO 못지않게 쓰이는 게 이제 에스에스디. 여기 이제 single shot multi-box detector라고 뭐 YOLO랑 뭐 거의 비슷한 거죠. 성능도 비슷하다고 하는데 이건 잘 모르겠어요. 어찌됐든 그 다음에 Faster 알씨엔엔, 예, 씨엔엔, 알씨엔엔 다들 많이들 아시죠? 예. 빠른데 실제 요거는 faster라고 붙어 있어갖고 되게 빠를 것 같잖아요. 근데 사실은 YOLO보다 느리고요. 대신 씨엔엔 네트워킹을 엄청나게 돌리기 때문에 정확도가 아주 높아요. 예, 요거는 좀 느리지만 정확한 거. 그 외에 뭐 EfficientNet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뭐 자, 거기까지 쓸 일은 없을 것 같고, 정확도는 씨엔엔 기반이 확실히 낫고요. 예, YOLO, 요즘 YOLO 많이 쓰고 에스에스디 쓰면 되는데, 제가 요거를 이 영상이 좀 반응이 있으면, 예, 학습을 좀 더 시켜가지고 무엇을 하고 싶냐면, 하려고 하냐면, 마인크래프트의 이 플레이어 이쪽이죠. 예, 요 플레이어 있잖아요. 플레이어도 그 키보드랑 마우스를 컨트롤해서 컴퓨터가 움직이게 할 수 있거든요. 그 얘기는 무엇이 되느냐? 마인크래프트의 지형 지물 모든 객체들을 학습시키고 플레이어를 직접 움직일 수 있다. 이거 물론 움직이는 거는 윈도우의 그 소스를 좀 서-, 활용해야지 되기 때문에 살짝 느리긴 하지만 그래도 움직일 수는 있어요. 클릭도 할 수 있고 다. 그 얘기는, 어, 엔더 드래곤을 빨리 퇴치하는, 퇴치하고 엔딩을 보는 그 게임 있잖아요. 그 이름 뭐였죠? 어, 스피드 뭐였나? 뭐 스피드 뭐였는데, 지금까지는 사람이 했는데 이제 컴퓨터가 하게 하는 거죠. 그리고 그 과정에서 AI의 어, 성능을 확 끌어올리는 여러 가지 연습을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AI를 학습하고 공부하는데 아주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. 예, 그 얘기를 하고 싶고요. 그걸 직접 보여주고 싶은데, 예, 물론 저 혼자 심심하다고 할 건 아니고, 혹시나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인다면 시간 날, 날 때마다 조금씩 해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고맙습니다.